안녕하세요. 소액결제현금화 전문업체 정식사업자 준호티켓입니다. 저희 준호티켓은 신용카드, 소액결제 전문입니다. 무허가 업체는 피하시는 게 진리입니다. 언제나 준호티켓을 이용하시면 안전하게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빠르고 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사기업체가 많으니까 항상 조심하세요. 그리고 수수료율이 다르다 보니까 수수료가 적은 곳이 아무래도 좋겠죠? 업계 최저 수수료를 자랑하는 준호티켓입니다. 돈이 급하실 때 신용카드 플러스 휴대폰 소액결제 그리고 카드당 백만 원씩 휴대폰은 최대 이백만 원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돈이 급하실 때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. 결제가 안 되시는 분들도 우회 방법으로 처리해드립니다. 일단 맘 편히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며 서비스는 매월 일일이 한도가 풀림으로 매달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신용카드 플러스 휴대폰 소액결제면 충분히 돈은 쓰실 수 있을 겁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이용 방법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업무 시간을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이며 매월 일 일은 이십사 시간 운영 중입니다. 편하게 전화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